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애니츠 대륙 뷰포인트를 하러 갈 거예요. 항구도시 장천지역 시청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분의 축하드립니다.
이쪽이에요. 무투대회장 뷰포인트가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수로 뷰포인트가 있어요.
바꿔주시오.
델파이온 상점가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관문 뷰포인트가 있어요. 등나무 언덕 연애 결계 주변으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왕등나무 뷰포인트가 있어요. 등나무 언덕 싸늘한 흉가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폐가 뷰포인트가 있어요. 소리의 숲, 공명의 샘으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요문구덩이 뷰포인트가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공명의 샘 뷰포인트가 있어요. 황혼의 연못 쪽으로 가주세요. 이쪽이에요. 입구 앞에 언덕 뷰포인트가 있어요. 황혼의 연못 구름 협곡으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이에요. 삶과죽음의경계입구 뷰포인트가 있어요. 거울계곡 봉화대로 이동해주세요. 이쪽이에요. 구름절벽 뷰포인트가 있어요. 애니츠 대륙 모험의서 뷰포인트 끝!